병원에서 초음파나 MRI를 찍고 어깨에 힘줄이 찢어져 있다 또는 많이 안 좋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진료실에서 열심히 설명은 듣는데 어디가 어딘지 알기가 힘드시죠? 제가 3차원 그래픽을 통해 보여드리면서 회전근개 힘줄 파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제가 진료실에서 회전근개 파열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일반인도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는 거고요. 어디서든 어깨 통증으로 진료를 보고 회전근개 파열을 진단받았다면 꼭 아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회전근개는 몸쪽에서 위팔뼈 쪽으로 오는 네 가지 근육의 힘줄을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힘줄이란 근육이 뼈에 붙을 때 소위 단단한 끈처럼 뼈를 당길 수 있도록 고정되는 부분을 이야기해요. 앞에 있는 힘줄 하나, 위에 있는 힘줄 하나, 그리고 뒤에 있는 힘줄 두 가지를 통칭해서 부릅니다. 이름을 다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회전근개 질환들은 앞에 있는 힘줄이나 위에 있는 힘줄에서 생기고 특히 위에 놈이 제일 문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힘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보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50대 이상 중장년층에서 압도적으로 빈도수가 많습니다. 저도 50대 이하에서 회전근개 수술을 한 사례는 손에 꼽을 정도로 드문데요. 다른 말로 이야기해서 외상보다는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는 퇴행성 질환이라는 거죠. 내가 크게 다치거나 뭘 잘못해서 생긴다기보다는 평생 어깨를 쓰는 일이 반복되다 보면 한 번씩 아프기도 하고 또 좋아지기도 하다가 어느 순간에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니 힘줄 파열을 진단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이 제일 흔한 건 네 가지 힘줄 중에서 위에 있는 힘줄, 극상건이라는 힘줄입니다. 힘줄은 근육이 뼈에 붙는 부분을 이야기한다고 했죠. 우리 몸에서 내가 움직이려는 의도를 갖고 움직이는 근육들은 한 가지 일만 합니다. 바로 수축이죠. 뇌에서 팔을 드세요 하는 신호를 내리면 극상건은 수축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근육은 평생 한 가지 당기는 일만 하는 거예요. 팔을 이렇게 이렇게 드는 일만 하는 거죠. 반대로 내리는 일은 팔을 내리는 근육이 수축을 하고 중력 방향에 의해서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끝에 있는 부분이 떨어지게 되면 근육이 수축할 때 위팔뼈에 있는 힘을 잘 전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근육은 평생 열심히 잡아당기기만 하는데 끝이 떨어져 버리니 남아있는 힘줄들도 떨어질 가능성이 많아지겠죠. 마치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데 줄이 반쯤 끊어져 있으면 계속 당기다가 줄이 힘을 버티지 못하고 완전히 끊어지는 것처럼요.
다른 힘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견갑하근이라고 하는 앞에 있는 놈은 팔을 내리거나 안쪽으로 돌리는 내회전의 작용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끝이 떨어지게 되면 수축을 할 때 힘줄은 자꾸 당겨지면서 파열의 크기가 늘어나겠죠. 어디 다쳐서 갑자기 똑 끊어지는 경우는 생각보다 드뭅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적어도 수년 이상 시간이 지나면서 끊어지게 되는데요. 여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극상건이 움직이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옆으로 돌려서 보면 근육이 왔다 갔다 수축하면서 지나가는 공간이 보일 겁니다. 이 공간은 팔을 내리고 있을 때보다는 팔을 들어 올릴 때 힘줄이 뼈와 굉장히 가까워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에서도 힘줄이 어느 정도 팔이 들어 올려지면서 힘줄 위에 있는 뼈와 가까워지는 게 보이시죠? 그런데 여기 힘줄과 뼈 사이에는 다른 구조물이 또 있습니다. 바로 윤활낭 또는 점액낭이라고 하는 물주머니 같은 건데요. 이건 정상적으로 굉장히 얇은 미끄덩한 조직으로 되어 있어서 윤활 역할 또는 충격을 흡수하는 완충작용을 합니다. 또한 힘줄 위에 있는 뼈 사이에는 인대가 있는데요. 견봉이라고 하는 힘줄 위에 지붕과 같은 뼈 아래에는 이 인대가 자리를 하고 있죠. 정상적인 컨디션에는 이 인대 아래가 매끈매끈하고 미끌미끌하면서 팔을 들거나 돌릴 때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런데 이러한 힘줄 주변에 염증이 생겼을 때 잘 치료하지 않거나 어쩔 수 없이 아픈데도 계속 쓰면서 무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심한 염증으로 물이 생긴다든지 만성적인 염증에서는 염증세포가 생기고 치유되고를 반복하면서 조직이 두꺼워지고 다소 딱딱해집니다. 특히 오래된 염증으로 뼈 아래 연골이 파괴되는 골관절염이 진행이 되면 연골이 낫게 되는 과정에서 우리 몸은 골극이라고 하는 새로운 뼈를 만들어내요. 그러면 이 골극이 팔을 들어올리거나 젖혀낼 때 힘줄과 힘줄 주변을 갉아내듯이 자극을 하는 겁니다. 털 스웨터를 10년, 20년 입으면 어떻게 되나요? 처음엔 매끈했던 털 스웨터가 보풀이 일어나고 올이 풀리기도 하면서 약해지다가 팔꿈치 같은 데는 자꾸만 색상이 닿고 쓸려서 구멍이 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파열이 진행되고 나면 우리는 이 힘줄을 원래 자리에 가져다가 붙이고 힘줄 주변이 자극되지 않도록 염증 조직과 뼈 돌기를 깎아냅니다. 파열을 진단받았으면 내가 어떤 정도의 파열인지는 꼭 알아두세요. 부분 파열인지 전층 파열인지, 전층 파열이면 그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대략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용어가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회전근개라는 힘줄이 뼈에 와서 붙을 때는 뼈가 마치 마중 나오듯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여기 극상건이 와서 붙는 부분이 있습니다. 뼈에 와서 이 정도 붙는다고 하면 부분 파열은 이 부분이 부분적으로 떨어진 것을 이야기합니다. 바깥쪽이 되거나 안쪽이 되거나 아니면 중간이 될 수도 있겠죠. 이 부분을 그대로 놓고 MRI를 비교하면 여기 힘줄이 붙는 부위가 여기에서 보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MRI에서는 쉽게 말해서 물성분은 하얗게 보이고 딱딱한 부분은 검게 보이는데요. 근육은 피공급이 많고 덜 딱딱해서 덜 검게 보이는 반면에 여기 힘줄 조직은 직접적인 혈액 공급을 받지 않기 때문에 진한 검은색을 띱니다. 그런데 파열이 생기게 되면 힘줄 일부가 뜯어지면서 염증이 생기고 물이 찬 것처럼 하얗게 보이죠. 전층 파열은 여기가 완전히 떨어진 것을 이야기합니다.
원래 정상적인 힘줄처럼 검은색으로 뼈에 와서 붙어야 할 곳이 뜯어져서 하얗게 보이는 거죠. 다시 정리하면 힘줄이 뼈에 와서 붙어있는 부분이 부분적으로 파열되면 부분 파열, 사이즈와 상관없이 전체가 떨어져 있으면 완전 파열, 전층 파열입니다.
초음파상에선 어떻게 보일까요? 초음파는 이 MRI와 반대로 딱딱한 건 하얗게, 물처럼 덜 딱딱한 건 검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뼈에 힘줄이 붙는 결이 이렇게 보이는데, 회전근개 파열이 되게 되면 이 부위가 검게 보이고 파열된 힘줄이 근육이 당겨지는 방향으로 딸려가서 이렇게 힘줄이 잘 안 보이기도 합니다. 극상건이 뼈와 연결되는 연결 부위 중 일부가 완전히 전층 떨어져 나간 거죠. 완전히 떨어진 부위의 형태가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 여러 형태를 띠지만 어쨌든 힘줄이 뼈와 접촉하지 않고 완전히 떨어진 부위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전층 파열입니다. 아까 근육은 계속 잡아당긴다고 했으니까 힘줄이 완전 파열이 생기면 자꾸 파열이 더 커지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 떨어져 나간 부위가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그 거리를 센티미터로 재서 소, 중, 대, 광범위 파열로 분류를 하기도 하고, 사람마다 체형이 크고 작으니까 다른 뼈라든지 인대 이런 구조물과 비교해서 어느 정도 떨어졌는지를 분류하기도 하죠. 파열이 어느 정도인지 중요한 이유는 파열 크기가 50% 미만일 때는 비수술적 치료를 시도해 볼 수 있지만 부분 파열 크기가 50% 이상일 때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통증이 생긴 지가 얼마 안 되었고 부분 파열인 경우에는 적절한 운동과 스트레칭, 통증 조절 등을 먼저 해볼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생합성 콜라겐 주사를 쓰기도 하는데요. 힘줄을 구성하는 성분 중 95% 이상은 콜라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힘줄 부분 파열의 경우 콜라겐 주사를 놓으면 손상된 부위에 콜라겐이 채워지면서 힘줄 결손 부위가 어느 정도 채워지는 효과와 엉겨붙은 힘줄 조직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힘줄이 파열이 생기는 것을 막는 치료입니다. 충격파와 같은 치료도 석회성 건염뿐만 아니라 힘줄 조직이 손상되었을 때 좋은 치료입니다. 하지만 3개월 이상 보존적 치료 기간을 가져도 통증이 지속되거나 부분 파열 중에 50% 이상의 부분 파열은 수술적 치료를 해야 합니다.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힘줄을 봉합하는데 최근에는 봉합된 힘줄이 다시 파열되지 않도록 고안된 여러 수술 방법과 기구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숨가쁘게 힘줄 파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셔도 좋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다음에 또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